현관 및 신발장입니다. 앞쪽으로 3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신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설치, 냉장고 옵션이고요. 상부장 수납 공간 보실게요. 식기건조대, 인덕션하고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빠르게 보실게요. 작은 방입니다. 실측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다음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공간은 욕실입니다. 슬라이딩 욕실장 설치, 선반 설치, 실측 사이즈 보실게요. 다음 공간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음 공간으로 가볼게요. 안방입니다. 실측 사이즈 보실게요. 거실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 장치 설치되어 있고요. 소파와 TV장, 거리 확인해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오늘 보신 영상은 화곡동 신축빌라 라홈을 소개해드렸고요. 총 14세대 구성으로 투룸 10세대, 3룸 4세대입니다. 전세대 풀옵션이고요. 전세만 가능한 곳입니다. 초역세권으로 까치산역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학군으로는 초, 중, 고가 밀집해 있으며 5호선과 9호선 여의도역 17분 거리, 김포공항역 15분 거리에 있으며 현대백화점, 이마트 목동점, 홈플러스 차량 12분 거리에 있습니다. 가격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보금주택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보금주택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